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 아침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그 병아리콩 맛이 없는 게 느껴지시죠? 이제 내일 아침에 먹을 건데 내일 아침에 전화 영어를 해야 돼요. 일찍 일어나서 공부도 좀 하고 예습도 해야 돼서. 음, 좋아. 이게 왜 여기다 제가 부어놓냐면요. 아, 이게 도저히 너무 딱딱해서 먹을 수가 없어요. 따서 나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음, 어제 만들었던 게 이렇게 됐고요. 카카오 닙스랑 견과류, 시나몬이랑 새싹보리랑 이거 땅콩 버터를 넣어요. 이렇게 하면 최상의 오나오 조합 완성입니다. 원래는 여기다가 과일 같은 거를 더 얹어요. 근데 과일 그냥 따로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 잘게 부서지지 않아. 뭔가 눅눅해. 근데 제가 원래 이런 좀 이상한 비주얼에 강해요. 건강하다면 돌도 씹어 먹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괜찮은데? 어, 진짜 괜찮은데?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요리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 팽이버섯이 상할 것 같아서 음, 뭐 할까 하다가 그냥 토마토 밥에다가 요거 다 넣고 밥하려고 하고. 저희 보물창고. 보물창고라기엔 굉장히 난장판이지만 카놀라유랑 절대 빠질 수 없는 연두 에센스랑요. 허브솔트랑 음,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이게 저의 트롤리인데요. 진짜 약봉지 엄청 아, 좀 너무 개판이네. 아무튼 이렇게 트롤리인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갖고 보관하고 쓰고 있어요. 손이 한 네 개쯤 있었으면 좋겠다. 저는 일단 계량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면 저는 그냥 감으로 해요. 야매 요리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이 정도 해주고요. 그냥 부어요. 이 연두 진짜 좀 맛있어갖고 그냥 대충 뿌려줍니다. 병아리콩 쿠키 다시 만들려고 지금 십 분만 해줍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쌀을 씻으면 돼요. 발이 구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난다. 이거 왜 사람들이 다 맛없을 것 같다고 하는 거지? 완전 맛있어 보여. 맛있겠다. 핸드폰 기다리다가 밥을 했는데 여섯 시 십오 분인데 진짜 내가 무의식이 핸드폰을 계속 갈망했나 봐. 민병철 유폰을 할 거예요. 제가 요즘에 전화 영어를 시작을 했습니다. 주 삼 회씩 하고 있어요. 카메라 어딨지? 여기 있나? 여기 있구나. 전화를 처음에 할 때는 막 엄청 긴장해가지고 전화 오기 오 분 전부터 대기하고 있고 전화하면서 땀 뻘뻘 흘리면서 전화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한 삼 분 전에 대기해도 되고 농담도 할 수 있고 조금 는 것 같아요. 그냥 자신감이 조금 붙은 느낌? 이렇게 앱으로 하는 거예요. 수업 준비하기라고 이렇게 있어요. 예습을 해야지 수업 시간에 할 말이 있습니다.
Mother-in-law.
원래는 이거 따라 읽는데 약간 어려운 단어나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이제 이 노트에다가 적어요. 하루하루씩 쓰고 있는 건데 막 일 같은 거 얘기 쓰다가 유튜브 얘기도 쓰다가 요즘은 이렇게 영어 회화에 대한 걸 쓰고 있어요. 이십오 일 거 단어 외우기, 대화 이렇게 돼 있어요. 예습 때 했던 거를 이제 첨삭을 이렇게 보내주세요. 제가 매번 칭찬받는 게 이제 제가 티엠아이가 진짜 심한데 이제 맨날 너의 이야기나 너의 생각들을 잘 영어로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보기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연휴? 공휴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뭐 추석에 대한 이야기를 막 그때 추석은 제가 영상으로도 남겨놨었어요. 요거를 이렇게 듣고 따라하면 돼요.
Tell me about a recent family get made in nineteen twenty-two.
뭐지? 와, 대박! 이게 뭐야? 저기 쿠키 만들고 있고 이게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얘가 마르는 것까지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갈아줄 건데요. 진짜 대충 갈렸네? 그냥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담아줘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말 엄청난 야매 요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과정들이 들어가는 순간 요리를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굉장히 그럴듯한 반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베이킹 파우더를 넣을 거예요. 뭔가 그럴듯하지 않나요? 아, 뜨거워! 한 번 더 해야 돼. 오 분. 된 거 같아. 대박 사건, 진짜 대박. 여러분, 제가 쿠키를 만들었어요. 미, 무려 제가 머리가 곱슬이거든요. 하는 거? 이게 안에도 이렇게 나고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나노 레시피의 시카밍 부스터 앰플을 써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브이로그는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엄청 화질이 좋진 않거든요. 토너 안 발라주는 날이나 아니면은 모델링 팩 해줄 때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왜냐면 모델링 팩이랑 궁합이 진짜 좋더라고요. 원래 제가 한창 또 잘 써주던 화이트닝.
데상브르의 화이트닝을 가지고 오늘 써줄 건데 화이트닝이랑 그 데일리센스 모델링 팩이랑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았어요, 이번에. 데일리센스는 확 식혀주면서 수분 공급을 쫙 해주는 느낌이면은 데상브르는 피부 전체적으로 안색을 되게 확 이렇게 밝혀주는 느낌? 썼다 저거 썼다 막 이렇게 번갈아 갔다 쓰면서 하면은 잘 못 느꼈거든요. 근데 한동안 계속 데일리센스를 쓰다가 이제 데상브르를 딱 썼는데 느낌이 완전 다른 거예요. 딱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썼을 때가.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 왜 이렇게 피곤하냐. 진짜 죽겠다. 내일 운동 못 가겠네. <laughs> 요거 써줄게요. 데상브르 peel-off alginate lightening 제품 써줄 겁니다. 구월에 제가 잘 보고 있는 인스타그래머분이 원싱 모델링 팩 공구를 하신대요. 혹시 써보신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진짜 졸립다. 왜 이렇게 졸립지? 그리고 이 화이트닝이 데일리센스 제품보다 더 빨리 굳어요. 그래서 잘 발라줘야 돼요. 엄청 갑자기 훅 굳어버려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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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랜만에 설레. 여기 알죠? 이거 다들 아시죠? 이거 다들 한 번씩 구매하셨던데. <laughs> 새 거다, 새 거다. 하, 그래요. 요 질감입니다. 제가 발라볼게요. 이거야. 아, 근데 좀 아직까지 쓰기 살짝 좀 무거울 것 같아, 느낌이. 근데 저녁에 발라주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녁에 그냥 얇게 한 겹? 뮤스템이랑 비교하면은 뮤스템은 약간 로션이랑 크림이랑 질감이 엄청 달라요. 내 피부 상태에 맞게 섞어서 좀 유분이랑 수분감을 조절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라면 아누아 크림은 딱 그냥 이 제품 자체가 좀 유수분 밸런스를 막 엄청 크림인데 엄청 수분감만 있어서 날아가지도 않고 엄청 크림 같아서 기름광만 쫙 돌지도 않고 그냥 딱 이 제품 자체가 되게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아요. 너무 무거운가 했는데 지금 보면 미쳤어. 피부에 그냥 싹 들어갔어. 진짜 제 이 맛에 아누아를 씁니다. 진짜 최고야. 너무 좋다 진짜. 이거야. 딱 그 아누아를 써보신 분들만 딱 알 수 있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이 뭔가 정말
어느 한쪽도 치우치지 않고 수분과 유분을 내 피부에 딱 전달해준 느낌이 있는데 그게 진짜 좋아요.
급격히 부은 얼굴 실화인가? 진짜 부었어. 하지만 어떤 맛인지. 맛있는데?
Where are we flying in time? Who are Who's walking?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수예요. 요거 발라줄게요. 라네즈 네오 파데. 파데 진짜 오랜만인데? 요렇게 진짜 이렇게 싹 메꿔졌어. 얇아. 여기는 이렇게 가려주고. 진짜 맨날 보여드려서 약간 정말 머쓱하지만 이니스프리 구 호 폭신폭신 캐시미어 이거 없이 저 진짜 못 살아요. 솔직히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정말 한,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있지만 진짜 묘하게 딱 눈이 음영이 생기는 아주 예쁜 색깔이에요. 솔직히 좀 생기지 않나? 음영이? 이것도 약간 요즘 잘 나오는 사골템인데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삼 호 헤이즐 그레이로 코 쪽을 이제 한번 해줄 건데 그 전에 <laughs> 귀찮으니까 <laughs> 다른 걸 꺼내오기가 귀찮아서 여기 이쪽 부분으로 한 다음에 여기 눈 뒤에 음영만 줄게요. 너무 제 코가 약간 코 밑이 되게 동그래요. 그래서 여기를 줄여줄 건데 이렇게 별로 차이 없지만 내 눈엔 차이가 있다. 저 눈화장 이게 끝이고, 아! 요즘에 많이 하는 거 애교살 그리는 거 이글립스 슈퍼슬림 오토롱 라이너 이에스 쓰리 익스트림 아이보리로 하는데 이거 제가 예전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이 있어요. 알라님이라고 그 쿠션 리뷰 진짜 많이 올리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랑 막 디엠을 하다가 그 이거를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너무 좋다고, 저 요즘 이것만 쓴다고. 그랬더니 막 그때 영상에서 한번 언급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성덕된 기분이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거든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눈 이렇게 살짝 웃은 다음에, 오랜만에 하려니까 떨리네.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선이 생겨요. 여기에 이렇게 보여요? 여기에? 그래서 이 위를 다 칠해주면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되게 인조적으로 보이는데 멀리서 보면 되게 자연스러워요. 롬앤의 베러, 베러댄 치크 삼 호 블루베리 칩. 이거 제 친구가 작년 생일 선물로 선물해준 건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왜냐면 이거 완전 제 찰떡 색이거든요. 여기 여기 뿅뿅한 거?
지금 바른 립이 진짜 요즘 거의 최애 립이거든요. 저처럼 약간 메이크업 별로 진하게 안 하시고 진짜 딱 엠엘비비인데 엄청 브릭스러운 엠엘비비 아니고 약간 내 입술색처럼 약간 핑크 뮤트톤의 엠엘비비를 찾고 계신 분들이 진짜, 나 왜 자꾸 여기를 보고 있지? 진짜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 립이라서 약간 한번 영업해보고 싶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어요. 근데 지금 발라놓은 건데 약간 언제 발랐지? 한, 한 여섯 시? 다섯 시쯤 발랐어요. 지금이 열, 열한 시인데 왜 안 지워지지? 뭐 밥 먹고 다 했는데 착색이 엄청 지저분하게 지워지거나 그렇지 않아서 아까 전에 쿠키 굽다가 기다리면서 블로그도 썼거든요. 너무 예뻐서 세상 사람들이 이거 다 알았으면 좋겠다고. 라네즈의 뮬리크로키인데요. 진짜 대박 예뻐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이게 무슨 색이냐면요. 일단 입술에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아 미쳤다. 이런 색이거든요. 이런 색? 진짜 예쁘지 않아요? 와 미쳤네. 거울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최근까지도 롬앤의 주주브 그 주시 래스팅 틴트를 진짜 많이 비웠어요. 근데 그거를 요즘에 안 샀는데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였냐면은 그 롬앤 틴트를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쓰면은 틴트가 엄청 빨리 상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색이 진짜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저는 제가 자주 손이 가는 립은 뭐냐면 쌩얼에 발라도 예쁘고 이렇게 메이크업 했을 때 발라도 예쁜 립을 좀 좋아하는데 그 립이 진짜 약간 그런 거에 찰떡이었는데 뭔가 너무 잘 상하니까 좀 손이 안 가는 거예요. 이거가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로. <laughs> 이거 진짜 약간 그 주시 래스팅 틴트에서 광이 그게 약간 탕후루 광이라고 막 홍보했었잖아요. 약간 이거 물광 느낌? 그래서 좀 더 얇은 광이고 막 입술에 더 이렇게 착 붙는 느낌이에요. 저 근데 화장품 추천 색조를 내가 이렇게 감격하면서 추천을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하여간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미친 것 같지 않아요? 나만 지금 이렇게 흥분해서 말하고 있는 거겠지? 약간 이런 색이에요. 진짜 미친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 뮬리 크로키밖에 안 보여. 너무 예쁜 것 같아. 오랜만에 화장했더니 이게 이렇게 뿔긋뿔긋하게 올라온 것들이 있어요. 이게 파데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피부가 진짜 예민해가지고 생기는 문제라서 클렌징을 잘 해주고 진정을 잘 시켜주면 됩니다. 더랩바이 블랑두의 그린 플라보노이드 이 점 오 패드 이거 써줄게요. 아누아는 트러블 났을 때 잘 쓰고 있고 얘는 아침에 이제 스킨팩하기 귀찮은데 이제 좀 수분감 많이 주는 제품들 쓰고 싶을 때 그냥 언, 툭툭 얹어놓으면은 잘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그 토너로도 무슨 솔루션이라는 제품으로 해서 나왔던데 막 올영으로 삼 일 특가 해가지고 팔고 있더라고요. 올영 세일 그거 특가로. 그래서 지금 살까 말까 진짜 완전 고민 중이에요. 이거 말고도 엄청 쓸 게 많은데 이게 되게 저랑 잘 맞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피곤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아, <laughs> 깜짝이야. 졸려. 저 사람들이 왜 패드를 쓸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패드를 어떤 점에서 쓰는 건지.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패드를 좀 제 삶에서 의식적으로 많이 껴넣으면서 왜 쓰는지 진짜 알 것 같아요. 일단 진짜 간편하고 처음에는 그냥 패드가 단순히 그냥 올려놓는 건데 뭐가 이렇게 그렇지? 라고 생각했는데 좀 생각하면 토너보다 훨씬 편한 것 같긴 해요. 어떤 점에서 보면은. 닦토랑 흡토를 하는 패드가 아예 나눠져 있으니까 이런 패드들은 그냥 이렇게 붙여놓는 스킨팩으로 그냥 슉슉슉 붙여놓고, 아쉬운 좀 단점 같은 거는 사람들이 이게 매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보통 이렇게 붙여놓는 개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어떻게 써도 내가 이게 뭔가 쓰는 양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 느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가격 대비 사용하는 기간이 짧은 느낌? 그러니까 좀 더 비싼 느낌? 이 있지 않나. 그치만 진짜 편리한 건 맞는 것 같아요. 매대 공부를 하느냐고 올영을 되게 자주 가요. 집 앞에 있기도 하고 진짜 패드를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 수분, 모공, 진정 뭐 표로 만들어놨어요. 요런 피부 고민에는 요 제품이 좋고 막 이런 식으로 다 해놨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쓰는 게 이제 클렌징하고 토너 바르고 로션 크림 바르고인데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앰플 세럼이라는 게 들어오면서 되게 내가 데일리 스킨케어에서 스페셜하게 뭔가 내 피부를 관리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그 다음이 저는 패드 같아요. 뭔가 느낌이. 아까 눈 막 이렇게 감겨있다가 스킨케어 얘기하니까 눈이 갑자기 커졌어요. <laughs> 정신이 돌아왔어. 아누아 크림을 메이크업 하고서 엄청 붉어지고 따가울 때 딱 해주니까 엄청 진정이 됐다. 이게 제가 말했던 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딱 조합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하고 가지고 왔어요. 얘를 두툼하게 얹고 자면 내일 피부가 가라앉아 있을 거야.
이었습니다. 어, 멋진 힙합 리듬의 알앤비 곡이네요.
결국 여기다 다시 담았음. 좋으니까 같이 들어요. 함께 하고파 오랜 내 기억에
이 초 딱 들으면 기절할 것 같은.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어, 남들의 인생의 속도와 나의 인생의 속도가 비례할 필요는 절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전혀. 그러니까 그는 그냥 어, 자신의 페이스대로 움직인 거고 나는 조금 지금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또 알아요? 나중에 갑자기 부스터 달고 앞지를 지.
어떤 말도 할 수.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나선 일인데.
아이폰 색감 짱 좋아, 진짜. 내가 오늘 아침에 이틀 동안 연두, 연두 에센스에 재워놨던 거거든? 병아리콩? 병아리콩 튀김? 먹어봐. 하나, 여러 개 먹어야 돼.
어휴,
맛있지?
이게 뭐야?
맛있지 않아?
눅눅해져가지고.
맛있는데? 먹어봐. 아빠는 별로래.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 맛있지 않아?
음, 안 맛있어.
왜? 괜찮지?
맛있는데
맛있는데 하지 마. 그건 맛이 없다는 거야.
바삭하게 구워야 되는데 네가 지금 뭔가 이럴 때는 음.
전자레인지? 이거 근데 차에서 이렇게 천천히 달리는 거 너무 것 같아. 이거 그냥 단숨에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뭐야? 그리고 이게 사람이 없으면 더 빨리 가잖아. 야, 이거 재밌다. 이런 거 모르고. 재밌겠다.